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과연 아기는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 아니, 이런 거 말고 진짜 어떤 과정을 거치는지 알려줄게. 솔직히 학교에서 맨날 대충 정자랑 난자랑 둘이 만난다고만 이야기하지 뭐 어떻게 만나는지 이야기를 안 해주잖아. 정자가 헤엄을 직접 치면서 찾아가는 건지, 난자가 마중을 나가는 건지, 아니면 어떤 다른 작용이 있는 건지 이걸 진짜 아무도 안 알려주잖아. 19금 빼고 진짜 알려줄 테니까 들어봐. 알고 보면 생명의 탄생이라는 건 진짜 신비롭더라고. 먼저 난자부터 볼게. 한 달에 한 번 정도 여자의 난소에서는 난자가 배출돼. 그럼 난자는 근처 나팔관으로 마시를 나가는데 난자라는 친구는 고작 24시간 정도만 생존해 있기 때문에 하루 안에 정자를 만나야 하는 타임 어택이 시작되지. 참고로 배란 시에는 정자가 자궁으로 빠르게 잘 헤엄쳐 들어갈 수 있도록 자궁경부 내의 점액이 더 부드럽고 탄력도 높아진다고 하더라고. 정자는 꼬리를 나선형으로 돌리면서 헤엄치거든. 무려 1분에 1에서 3mm를 움직이지. 근데 질 입구에서부터 나팔관까지는 무려 15에서 30cm라서 최소 50분, 잘 못 걸리면 5시간은 가야 하는 거야. 인간으로 치면 13.5km를 뛰는 셈이지. 이게 너무 힘드니까 정자들은 무리를 지어서 협력하면서 난자까지 이동해. 그렇지 않으면 내부 체액의 유속을 이기지 못하고 몸 밖으로 나와버려. 그렇게 2억 마리의 정자들 중에서 100개 미만이 나팔관에 도착하고 하나와 만나서 아기가 되는 거야. 이렇게 힘든데 잘 태어난 나 좀 대단.